조만간 재난지원금 신청일이 발표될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이십오만 원씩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은 재난지원금에 관한 내용인데요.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팔 퍼센트라면 누구나 이십오만 원씩 지원받을 수 있고 법인 택시기사님이라면 최대 팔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다른 말로는 전국민 지원금이라고도 하는 오 차 재난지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법인 택시 종사자분들 중 소득이 많이 감소했다면 즉시 신청이 가능하니 소속회사에 신청서를 얼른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개인 택시기사님들은 적용되지 않는데요. 택시기사님들을 제외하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떨까요? 아직 정확하게 일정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조만간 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상 신청 기간은 팔월 초에서 중순이며 지급 예정일은 팔월 중순에서 구월 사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추석 전까지는 지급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급수단은 기존과 동일하게 신용, 체크, 선불카드와 지역상품권 중 본인이 원하는 수단으로 선택하는 방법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조건은 소득 하위 팔십팔 퍼센트이며 소득 기준은 가구마다 조금씩 상이한데요. 일 인 가구부터 다인 가구라도 외벌이인지 맞벌이인지에 따라 연소득 기준이 상이하니 해당 표에서 본인의 조건이 부합하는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재난지원금 신청일이 발표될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이십오만 원씩 꼭 받아가시고요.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은 돈 버는 영상은 일 분, 구독은 일 초도 안 걸린다는 점입니다. 감사합니다.